님의 숨결속으로 바울 사상의 세 가지 특징. 바울 사상의 위대성이라고 기독교에서 이구동성으로 가르치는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신적 그리스도로 신학화하였다는 점입니다. 복음서에는 그분께서는 나사렛 출신으로서 목수의 아들이시다 하는 인간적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바울 계통의 서신들 속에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는 신적 그리스도론이 자주 나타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영적으로만 배웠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둘째는 성령의 성전인 교회라는 교회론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초대교회가 곧 하나님의 몸이요 성전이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거듭난 초대교회 안에 계시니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유대교에 대한 초대교회의 독립선언이라고 일컬어집니다. 셋째는 이방인 선교에 주력하여 기독교를 세계 종교화하였다는 점입니다. 주지하다시피 이방인들이 거주하는 로마 제국 곳곳에 복음의 씨앗을 뿌린 일은 바울의 역사적 공적이요 위대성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바울 메시지의 특징은 이미 스데반의 설교 속에 씨앗으로 들어 있었습니다.